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자, 드디어 요 이십일선을 예, 딱 넘어주면서 육십일선까지, 육십일선까지 반등이 나와주는 아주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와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포스코 퓨처엠도 드디어 삼십오만 원대 저항대를 멋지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이차전지 이후에 시장에 지금 주도주가 없는 상태죠. 자, 여기서 지금 어디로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이천이십사 년 총선주입니다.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주가, 원래는 총선주는 별 볼 일 없어요. 그런데 미리 보는 대선주처럼 종목들이 대선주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시장의 hot place가 총선주로 옮겨가고 있다 이겁니다. 자, 한동훈이라는 뉴페이스가 나오면서 지금 총선주들이 대선주처럼 움직이고 있죠. 자, 여기에 이낙연이 신당 창당을 다시 자 여기에 이낙연이 신당을 창당한다. 내년 일월 십오일을 디데이로 잡는다고 하면서 이낙연 관련주들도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자, 벌써부터 총선주가 관심을 갖는 게 바로 이거죠. 차기 대선. 벌써 차기 대선 조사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한동훈이 여권에서 일 위 주자로 나오면서 이렇게 총선주가 대선주처럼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총선 수혜주 총정리. 자, 총선 수혜주 총정리를 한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지금 꼭 읽어봐야 될 타이밍이다. 다시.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이천이십사 년 총선 수혜주를 총정리한 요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타이밍이다. 자, 벌써 대상홀딩스 우가 상한가가 일곱 방이 나오면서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이거는 일 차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 차, 삼 차가 계속해서 대장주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이 총선 수혜주 리포트에서 여러분들 이 종목들을 확인하시고 미리 공부하시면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요 아래 연락처 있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총선이라고, 총선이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 이천이십사 년 총선 수혜주 총정리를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 총선 수혜주는 꼭 읽어보시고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포스코 홀딩스부터 다시 봅니다. 자, 드디어 제가 계속해서 노래를, 노래를 불렀던 게 있었죠. 이때부터입니다. 이때부터. 그쵸? 쭉 여기 위에 있는 초록색 선. 이게 뭐예요? 이게 육십일 선입니다. 자, 이 육십일 선이 이때만 하더라도 이 여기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때만 해도 오십삼만 원에 있었어요. 오십삼만 원에 있던 게 지금 얼마까지 왔습니까? 사십팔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많이 내려왔죠. 자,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에 포스코홀딩스는 어떻게 했어요? 자, 사십오만 원대에서 사십팔만 원대에서 지금 박스권을, 그러죠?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드디어 드디어 예, 육십일선이 요렇게 내려오니까 오늘 멋지게 반등이 나오면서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무려 오 퍼센트가 오 퍼센트가 넘는 반등이 나와주면서 자, 육십일선까지의 멋진 상승이 나와줬다. 자, 포스코홀딩스로 오늘 육십일선을 보세요. 육십일선이 여기 가는데 정확하게 육십일선을 갖다가 딱 찍었죠. 자, 바로 포스코홀딩스도 육십일선을 계속해서 저항선으로 예, 의식을 하면서 요것을 돌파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이다. 요겁니다. 자, 또 하나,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예요? 여기 지난번에 고점, 전고점. 이제 육십일선까지 터치를 했어요. 근데 아직 전고점은 못 넘었죠. 여기 전고점인데, 그죠? 조금 못 넘었어요. 자, 전고점까지는 일단 오긴 왔어요. 자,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육십일선을 일단 맞았으니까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다음 주에 육십일선 요렇게 내려놓고 그냥 바로 그냥 급등해서 요렇게 양봉을 갖다가 하나 딱 만들면, 그죠? 오 퍼센트짜리 양봉 하나만 딱 만들어 주면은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그죠? 근데 요렇게 나오는 것보다, 요렇게 나오는 것보다 일단 육십일선까지 왔으니까, 육십일선까지 왔으니까 다시 한번 요렇게, 요렇게 살짝 내렸다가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하고 오일선하고 요렇게 올라와요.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니까 요것을 지지를 하면서 요 이십일선도 요렇게 올라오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런 패턴이 나와주면서 지지를 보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지난번처럼 올랐다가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N자 패턴으로 올랐고 내렸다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랐죠. 올랐고 살짝 눌렸다가 요 자리까지 눌렸다가 여기서 그럼 육십일선이 더 내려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요렇게만 넘어줘도 육십일선 넘기가 훨씬 편하겠죠. 편하게 넘어야, 육십일선 편하게 넘어야 예, 무리 없이 그 다음에 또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러한 N자 패턴으로 다시 한번 또 반등해 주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물론 N자 패턴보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그죠? 여기서 그냥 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요렇게 요렇게 그냥 요렇게 양봉 나오면서 어디까지? 일단 오십만 원대. 자, 오십만 원대가 지난번 요 고점이었던 자리 있죠.
여기가 지금 오십삼만 원 근처입니다. 근데 요 밑에 누가 있냐면 요렇게 백이십일 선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면 또 백이십일 선이 저항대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까지도 돌파를 해줘야 진짜 반등이 나오는데, 일단은 그래도 포스코 홀딩스가 그동안 그렇게 안 가서 그냥 횡보하다가 갈래다가 또 가-, 말다, 갈다가 말다가 이 쌍바닥이 나올 길을 기다렸다 이거예요. 쌍바닥이 나오면서 육십일 선 나왔으니까 육십일 선 돌파를 여기서 해주면은, 예, 당연히 여기 때부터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이차전지가, 이차전지 그 장에서도 특히 포스코 홀딩스는, 홀딩스는 지금 뭐예요? 지금 특히 또 리튬 가격이, 리튬 선물 가격이, 어, 중국 리튬 선물 가격이 상한가까지 가면서 요즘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선물 가격이. 그렇게 되면은, 예, 포스코 홀딩스한테도 리튬 가격이 오르는 것은 호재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포스코 홀딩스가 이제 여기서 바닥권에서 쌍바닥 나오면서 육십일 선 돌파가 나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미국 금리 인하로, 미국 금리 인하가 되면 우리나라 금리도 인하될 수밖에 없겠죠. 자, 금리 인하가 되면은 가장 수혜를 보는, 금리 인하에 따른 수혜를 보는 게 뭐냐면은, 어? 뭐냐면은 수혜를 보는 거는 바로 성장주입니다. 성장주. 가치주가 아니에요. 가치주는요, 예, 내려요. 성장주가 올라요. 그러면 성장주가 오르는데 성장주가 뭐예요? 대표적인 성장주가, 예, 이차전지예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하고 또 로봇, 그 다음에 에이아이. 자, 요런 게, 요런 게 바로 성장주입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차전지하고 로봇 에이아이가 주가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면 또 가고, 올라가다 떨어지면 또 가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차전지도 자, 바닥을 다질 만큼 다진 다음에 새로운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주로 바로 이차전지가 성장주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을 한번 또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언제 그러면 올라갈 거냐? 금리 인하가 되고 된다 된다 하더라도 금리 인하 다 되고 올라갈 수도 있고, 되기 전에 올라갈 수도 있고, 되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예, 그것은 바로 뭐예요? 세력 마음이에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어떤 패턴을 만들어서 어디를 돌파하면 간다. 이거를 알기 때문에, 예, 우리는 아, 지금 가는구나. 어, 이제 갈 때가 됐구나. 이것을 딱 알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육십일 선 돌파, 이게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저항대고 첫 번째 관문입니다. 자, 여기를 딱 돌파해 주면은 그 다음 자리는 오십만 원, 그 다음 자리는 오십, 오십삼만 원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자, 퓨처엠 보세요.
어제 요렇게 남들 다 떨어지는데 남들 다 떨어지는데 안 떨어지고 육, 요거 삼십오만 원까지 정확하게 올라왔죠. 딱 삼십오만 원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삼십오만 원 돌파가 나오면은 급등이 나온다 그랬더니 오늘 무려 육 퍼센트나 육 퍼센트나 급등이 나와주면서 삼십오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얘도 봐요. 얘도 보니까 자꾸 이제 이 차, 이차 전지 종목들은 거의 패턴이 비슷하면서도 특히 이평선 배열이 비슷해요. 지금 제일 상단에 지금 누가 가 있냐면은 여기에 지금 누가 가 있어요? 여기 바로 예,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이 얼마에 가 있어요? 지금 삼십, 예, 약 삼십칠만 오천 원 정도에 약 삼십칠만 오천 원 부근에 예, 요 백이십일 선이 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주가가 오늘 그 근처까지 다 왔다 이거예요. 오늘 고점이 얼마예요? 삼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삼십, 삼십칠만 이천 원이나 삼십칠만 오천 원이나 이렇게 왔으면 아, 삼십칠만 오천 원 조금 안 왔는데 그냥 쬐끔 안 온 거를 그냥 왔다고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 이때는. 어. 그러면은 일단은, 일단은 포스코 퓨처엠은 일 차적인 목표가까지는 왔어요. 예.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나오더라도 삼십오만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삼십오만 원을 그 다음부터는 깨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 삼십오만 원에서 지지를 받아요. 그리고선 또 한번 반등이 요렇게 나와줘야 그 다음 자리가 어디예요? 사십육만 원. 예. 요 중심선 있는 자리. 자, 이제, 이제 포스코 퓨처엠은 예, 일 차 목표가는 달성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 예, 바로 중심선 있는 사십육만 원대까지의 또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역시 중요한 것은 핵심은 뭐예요? 핵심. 핵심은 여기 육십일 선을 돌파했다는 거. 그죠? 육십일 선 돌파하니까 자, 이렇게 쭉쭉 가죠. 음. 자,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자, 일 차 자리까지 왔고 조정 나오는데 눌려, 눌리면은 삼십오만 원 지지 하나 보고 혹 삼십오만 원을 살짝 깰 수도 있어요. 깼다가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 요 밑에 지금 누구를 따라갑니까? 요 봐요. 이, 요 노란색 선. 요거. 요게 이십일 선이에요. 이십일 선. 응? 요 봐요. 요 봐. 요렇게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육십일 선을 지금 이때 돌파를 했었는데 육십일 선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자, 지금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은 골든 크로스가 나온 사이다. 요거야. 골든 크로스 사이. 자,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포스코 퓨처엠에서 이십일, 육십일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해줬고, 급등 이후에 살짝 눌린다 하더라도 누가 있어요? 지금 이십일 선이 짱짱하게 올라오고 있죠. 바로 이십일 선이 뭘 한다? 지지를 하고 있다. 또 이렇게 또 반등이 짠 이렇게 한번 딱 이렇게 나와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일선 돌파, 어, 백이십일 선 돌파 이후에 여기까지. 물론 이제 여기까지 가려면 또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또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서, 물론 또 한 번에 빵 호재 터지면서 올라가면 더 thank you고, 자, 하지만 일 차적인 관문을 돌파해야 또 중심선까지 사십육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요것을 한번 계속해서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이차전지가 오랜만에 또 반등을 해주는, 어, 그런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자, 금리 인하 계속해서 지수의 반등과 이차전지의 반등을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